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가 올 1월부터 중국 시장에 진출할 예정입니다. 지난 6일 MLB가 미국 라스베거스에서 중국 러스TV와 3년간의 협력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在美国，棒球是比篮球更受欢迎的体育项目。
미국에서는 야구가 농구보다 인기가 더 많은 스포츠입니다.
棒球手套、明星签名的棒球更是美国 文化的标志之一。
야구 장갑이나 스타의 사인이 되어 있는 야구공은 미국 문화의 상징 중 하나로 꼽힙니다.
但在中 国，由于受硬件设施等限制，多年来 棒球在中国的普及率并不高。
반면 하드 환경의 제한으로 중국에서는 야구가 널리 보급되지 못했습니다.
成立于1903年的美国职业棒球大联盟是美国四大职 业体育联盟中历史最为悠久 的联盟。
1903년에 설립된 MLB는 미국 4대 스포츠리그에서도 가장 오랜 역사를 자랑합니다.
大联盟旗下拥有29支美 国球队，国内13支是北美地 区职业棒球队。
산하에 미국 팀 29개와 캐나다 팀 1개가 소속돼 있는 MLB는 북미 지역에서 최고 수준을 자랑하는 프로야구 메이저리그입니다. 중국 진출 과정에 MLB는 가족을 가장 중요한 전략 상대로 생각했다고 전했습니다.
We think that baseball is the kind of sport that's very consonant with the values in Chinese culture. It's family-oriented. It's relatively inexpensive to play. Great exercise for kids.
数据显 示，2012 年我国体育及相关产业实现增加值3135.75亿元人民币， 占当年国内生产总值的0.6%，已经与体育消费 大国美国相当。
2012년 중국의 스포츠 및 관련 사업의 증가치가 3,135억 9,500만 위안에 이르렀는데 이는 그해 GDP의 0.6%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스포츠 대국인 미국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中国体育事业的巨大商机被 美国职业 棒球大联盟 及其在中国的合作 方看好。
MLB와 MLB의 중국 협력 측은 중국 스포츠 산업이 거대한 시장 잠재력이 있다면서 중국 진출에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其实从08年奥运会之后，其实逐渐就发生很大的这个变化了。大家去参与体育，可能并再不会像过去是为了可能比如说竞技、为了锦标而去，但更多参与体育是为了快乐，为了去享受这个运动带来的乐趣啊，甚至成为一种新的一个生活方式啊。所以我觉得这也是其实体育真正具有魅力的一个最重要的一个地方。
在美国职业棒球大联 盟与中国为期 3 年的市场合作中，除了会转播赛事，还会销 售周边商品、 培训青少年 棒球爱好者和 搭建棒球场地等。
향후 계약에 따라 3년간 경기를 생중계하는 것 외에도 관련 상품 판매와 청소년 야구 애호가 양성, 그리고 야구장 건설 등을 추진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同时，由于棒球将 于2020 年回归奥运会，美国职 业棒球大联盟也已和中国在竞技 棒球上开始了合作。
오는 2020년 야구가 올림픽 정식 종목에 포함될 것으로 알려짐에 따라 MLB는 중국과 야구 경기 분야에서도 협력을 점차 추진할 계획입니다.
We've been involved with the development of elite quality players in China. China was a participant in the World Baseball Classic, and we will in fact continue those elite development efforts in China and hope that China will be a real competitor in the Olympics.